안녕하세요. 한입 엠디 최희찬입니다. 아, 저희는 건강한 신체와 정신이 행복하게 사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바른 식품을 만들게 된 계기는 저희 큰 친누나가 급성 림프성 백혈병으로 세상을 먼저 떠났습니다. 아, 그 뒤로 저희 가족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데 집중했고요. 아, 저도 그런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까 많은 암 환자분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도 있었고 일도 그쪽으로 하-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환자분들과 뭐 마주치고 이야기하고 어, 그분들의 생각도 듣고 하는 과정에서 어, 먹거리에 대해서 좀 관심이 생겼고 건강한 음식 또는 바른 식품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돼서 그걸 지금 만드는 사람입니다. 한입을 준비할 때쯤에 저희 장모님께서 난소암에 걸리셨습니다. 어, 지금도 살아 계시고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또 작년 말에 저희 아버지께서 급성 골수성 백혈병으로 아주 위독하셨었는데요. 어, 지금은 항암도 다 끝나고 건강한 삶을 다시 살고 계십니다. 큰 질병이 있을 때 많은 치료를 병원에서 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고, 어, 그러다 보니까 먹거리에 대해서 큰 관심이 생겼습니다. 먹는 거에 대해서 이것저것 많이 알아보다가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중요한 것을 알게 돼서 어, 어떤 것이 바른 식품인지, 어떤, 어떤 것이 몸에 좋은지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어, 연구를 많이 했고요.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저는 어, 퓨레라는 거를 만들게 됐습니다. 아, 항암을 하게 되면은 뭐 케이스마다 다르고 뭐 병마다 다르겠지만 일 차, 이 차 또 이 사이에 집에 가서 있어야 되는 시간도 있고 뭐 체크를 해봤는데 백혈구 수치가 맞지 않으면 다음에 다시 또 와야 되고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어, 그래서 목 넘김이 굉장히 쉽게 만들어야 돼서 우선은 굉장히 입자가 곱고요. 입자가 곱기 때문에 소화 흡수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재료 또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재료는 전부 다 채소 또는 뭐 과일 이- 이런 뭐 식물 위주로 만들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아, 피가 깨끗해지려면 양파를 먹어야 돼. 우리가 기본적으로 상식으로 알고 있는 각각 야채 특성들이 실질적으로 파이토케미컬이라는 거에 대해서 작용을 합니다. 저희가 퓨레를 제작할 때 사용하는 모든 재료는 유기농이고요. 어, 실질적으로 재료 손질부터 제품이 완성될 때까지 어떠한 화학 조미료도 넣지 않고 만들어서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어, 퓨레라 그러면은 애기들이 먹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성인들이 먹는 수프는 수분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퓨레는 거꾸로 채소가 갖고 있던 수분을 날려서 굉장히 걸쭉한 형태로 만들기 때문에 한 번에 먹을 때 굉장히 많은 양의 야채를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천연 식이섬유라든지 식이섬유 안에 있는 파이토케미컬을 고려해서 만들었습니다. 아주 위독하신 환자 같은 경우는 멸균식품을 섭취하라고 권장하는데요. 저희 제품은 어, 저희가 자체적으로 실험을 했을 때도 그렇고 외부 실험 기관에 맡겼을 때도 그렇고 세균수가 영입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맛있게 드셔도 됩니다. 저희 한입 퓨레는 누가 먹어도 나이를 불문하고 성별을 불문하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드시고 정말 진심으로 어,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